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3월 31일 월요일입니다. 마지막 3월달이네요. 자, 오늘 10가지 품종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 종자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좋은 종자들이고 배양했을 때 아주 멋지게 발전할 그런 품종들입니다. 자, 저렴하게 책정했으니까요. 1번부터 10번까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입니다. 1번 편말에는 단엽 감중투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감중투는 맞아요. 자, 지금 어둡지만은 보시면 전체적으로 감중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중요한 거는 두 화변은 갖춰져 있는 그런 품종이다 보니까 상당히 꽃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보시면 이제 이게 가을 친하죠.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약하지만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자, 미개하고요. 종자가 좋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감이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촉수가 6촉이에요. 9cm에 0.7에서 0.8까지 나오고요. 자, 가격은 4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거의 단엽변에 감중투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화변은 갖춰져 있기 때문에 꼭 기대가, 이 변으로도 괜찮고요. 꼭 기대가 상당히 되는 그런 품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5촉, 6촉, 뒤때까지 6촉에 9cm에 0.7에서 0.8까지 나오고요. 자, 감중투 40만원 책정했습니다. 1번입니다. 자, 뿌리 괜찮고요. 자, 이런 모습들. 자, 송잎장에 감이 딱 들어있죠. 이런 모습들. 자, 1번 뿌리 좋아요. 입니다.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 서반이에요. 촉수 2.5초로 보고요. 자, 5초. 그리고 서반이 전체로 다 깔려 있습니다. 나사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게 꽃이 피었는데 황두로 핍니다. 황두로 피는 그런 개체에, 자, 나사지 잘 들어있는 단엽 서반. 이렇게 종자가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이에요. 자, 이렇게 촉수는 뭐 2.5촉 치고요. 자, 5cm에 0.9에서 1.0까지 나옵니다. 5cm에 0.9에서 1.0 나오고, 가격은 요거 40만원 책정했어요. 황두 나오니까요. 꼭 사진 첨부할 겁니다. 사진 첨부해 드리고요. 보시면은 이런 단엽에서 그렇게 나오기가 쉽지는 않죠.
네, 정확하게 단엽에 서바 무늬는 들어있어요. 들어있고 나사이 잘 들어있고요. 자, 꽃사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40만원 2번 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고요. 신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있어요. 뿌리는 좀 양호합니다. 자, 2번. 3번 입변에 중투입니다. 황중투 3촉짜리예요. 자, 배뿌뜨기 변에 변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왔고요. 입엽성에 딱 서 있는 그런 개체다 보니까 보기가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발전을 많이 했어요. 자, 이렇게 세촉 12cm에 0.7에서 0.8까지 나옵니다. 사이즈가 딱 좋아요. 이런 모습들 뒷모습이고요. 색감 괜찮죠? 자, 이렇게 뭐 점박이 없이 깔끔하게 잘 길러진 이변의 황중투입니다. 자, 세초 12에 0.7, 0.8, 25만원 책정을 했어요. 25만원 모습들 깔끔하죠? 변도 좋고 배불뜨기 변의 입엽성의 그런 개체입니다. 자, 3번 였고요. 뿌리입니다. 이렇게 뿌리는 괜찮아요. 3번. 4번 단엽변에 두화변을 갖춰져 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이제 미개하고요. 딱 이제 충분히 두화를 기대케 하는 그런 품종이죠. 여배로서 변으로서는 상당히 좋습니다. 청도 괜찮고요. 이렇게 진마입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딱 맞죠. 이런 개체들이 두화가 많이 피는 그런 품종들인데 현재는 미개화입니다. 미개화고요. 요거 다섯 축에 7cm에 0.8, 0.9까지 나와요. 7cm에 딱 그 사이즈죠. 이렇게 보기 좋습니다. 20만원 책정했어요. 4번 단엽변 두화변으로 갖춰져 있는 그런 개체고요. 모습들 보기 좋은 그런 품종이에요. 이렇게 모습도 볼 수 있죠. 자, 4번 가격은 20만원 책정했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좋고요. 신화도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뿌리를 좋아요. 불부는 없고 뒷대 이렇게 해서. 자, 4번. 3번 노코예요. 두 촉짜리고요. 17에 1.0까지 나옵니다. 17에 1.0까지 나오고, 자, 아주 3번 노코로 이렇게 중투로도 볼 수 있죠. 네, 모습들. 자, 뒷모습. 자, 이렇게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에 1.0까지 나오고요. 17cm에 1.0 3반 놓고 혹은 3반 중투로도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가격은 요거 15만원 책정을 했어요. 15만원 두 촉에. 종자가 괜찮습니다. 종자가 괜찮고 이렇게 후육질이고요. 뒷대부터 시작해서 발전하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모습들. 자, 두 축에 15만원 책정한 자, 5번 품종이었어요. 뿌리입니다. 이렇게 뿌리 좋고 신화도 잘 나오고 있네요. 5번. 명명품 황수정, 황두, 황수정입니다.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자료를 찾아보니까는 판매가 많이 안 되는 귀한 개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황수정, 황두입니다. 촉수가 네 촉의 신화 하나 8cm 0.8까지 나와요. 8에 0.8까지 나오고, 자, 꽃사진 요거 첨부할게요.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안 나오는 품종이니까. 자, 가격은 15만원 책정을 했어요. 15만원. 네 촉에 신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황수정, 황두, 황수정. 이렇게. 가격은 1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황두. 이런 모습들. 자, 5번이었고, 6번이었고요. 뿌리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 6번 뿌리. 이게 신화죠? 신화 이렇게. 7번 입변의 황산반 두 촉짜리예요. 자, 이렇게 황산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변이 좋아요. 변 마무리나 이런 것들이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소멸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좀 아쉬운 부분이 이게 청이 진청이면은 색감이 아주 더욱더 화려할 텐데 이제 청이 조금은 약한 부분은 있습니다. 있지만 하여튼 그런 황산반 소멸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고요. 자, 두 촉 7에 0.7, 7cm에 0.7이고요. 가격은 요거 12만원 책정했습니다. 12만원. 이렇게 발전을 좀 많이 할 그런 개체예요. 그렇지만 이런 데 보시면 선반이 잘 들어있죠. 소멸 안 되고 이런 식으로 12만원 요거 책정을 했습니다. 7번 뿌리입니다. 뿌리 탄화 현상이 좀 있는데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생약 좀 다 살아있고요. 신화 잘 나오고 있습니다. 7번. 잇변의 3반 중투 상당히 이뻐요. 자, 이렇게 거의 말봉 스타일인데요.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배불뚝이 변에 오가지 있는 모습들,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이쁜 품종이죠. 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발전을 상당히 많이 했죠. 많이 한 상태입니다. 무늬도 발전을 많이 한 상태고요. 이렇게 자, 뒷대도 무늬는 이렇게 다 들어 있어요. 뒷대도 무늬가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발전해서 나온 상태입니다. 변이 이뻐요. 신화쪽 변이 이렇게 아주 전진쪽이죠. 이렇게 이쁩니다. 자, 두 촉이고요. 13에 0.8, 0.9까지 나와요. 0.8에서 0.9까지 나오고 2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20만원. 이쁜 3반 중투 변이 좋네요. 자, 8번이었고요. 좋은데요. 쌍으로 여기도 신화 두 개나 이렇게 자마 신화가 붙어 있네요. 여기도 충분히 다 클 걸로 보여집니다. 종자는 상당히 좋아요. 자, 8번. 이변에 3번 노코입니다. 두 축이고요. 자, 보시면 신전진 쪽인데요. 3번 노코가 아주 잘 들어있죠. 변이 좋습니다. 후육질에 딱 엽성이 좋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가격은 요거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0만원 두 촉에. 신화쪽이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 모습들 이렇게 모습 노코가 잘 들어있어요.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변도 좋고 10만원 책정을 했어요. 자, 이런 모습들. 자, 이거는 10에 0.7입니다. 10cm에 0.7이고요. 3반 노코로 아주 변도 다 이렇게 오가져 있는 모습들 이쁘죠? 이렇게 10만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입니다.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 신화도 잘 붙어 있네요. 10번 마지막 나사지 장단엽이에요. 뒷대지만 종자시라고요. 상당히 나사지 잘 들어 있고요. 아주 변이 엄청납니다. 1.1 정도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모아져 있는 모습들, 자, 이렇게 뒷대라 이렇게 돼 있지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게 신화가 붙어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하여튼 장단엽 17만원, 10cm 1.1, 10cm에 그 정도 나오고요. 하여튼 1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장단엽 아주 잘 들어있죠. 단엽 좋아하시는 분들 상당히 이런 개체들 가지고 있으면 우람해집니다. 몇 촉 되면은 그 정도로 좋아요. 자, 뭐죠? 뭐 달마단 단엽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이렇게 틀려요, 자체가.
하여튼 가격은 17만원 책정했고요. 자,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0번. 틀렸네요. 현재는 신화는 안 붙어 있습니다. 자막가 안 보여요. 그러나 이게 자막 그 눈자리는 있습니다. 눈자리는 있기 때문에요. 종자로 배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7만원 책정했습니다. 마지막 10번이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 판매 안 하니까요. 전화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